날마다 주 품 안에 살아가길 소원합니다. 주 품에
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.
거친 파도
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.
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잠잠하게 주만 바라보기를 소원합니다. 이 절로 함께 찬양하십니다. 주님 안에 나 거하리.
주님 안에 나 거하리. 주는 영 나 잠잠히 믿네.
거친 파도가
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.
거친 파도가 우리를 향해 와도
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
거친 파도 속에 오직 주님 주신 능력으로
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
오직 주만 바라보길 소원합니다. 거친 파도가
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.
잠잠하게 주만 바라보며 예배 합니다.
예배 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. 예배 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 홀로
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오직 주님만이 높임 받으시길 예배 합니다.
예배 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. 예배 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 홀로 높임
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예배 합니다.
예배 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. 예배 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.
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길 소원합니다. 할렐루야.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예배가 회복되기를 소원하며 믿음으로 찬양하십니다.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,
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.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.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. 모두 외치세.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.
또 에스겔의 환상처럼
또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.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휘어졌네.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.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. 모두 외치세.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
보라 주님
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. 모두 외치세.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
찬양하십니다. 보라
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. 모두 외치세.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
보라 주님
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. 모두 외치세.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
시온에서 구원이
시온에서 구원이
시온에서 구원이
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.
아멘. 우리에게 이천이십오 년 저희에게 주신 이 표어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이 바로 거룩한 말씀이 선포되는 시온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그러한 시온에서 울려 퍼지는 그리고 선포되는 말씀, 살아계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과 전 세계 가운데 구원이 선포되고 또한 말씀의 권세로 구원이 임하는 지금 이 시간이 바로 은혜의 해인 줄로 믿습니다. 그러한 믿음으로 이천이십오 년 힘차게 전진하기를 소원합니다. 우리가 이 시간 마음 앞에서 기도하실 때 첫 번째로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대통령과 또한 우리 위정자, 공직자 모든 자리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각 사람마다 선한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국민을 사랑하는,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를 잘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또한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을 함께 헤쳐나가고 있는 우리 모든 국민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정직한 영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우리가 날마다 마음 모아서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. 또 두 번째로는 우리 평강제일교회와 전 세계 말씀의 교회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특별히 법적인 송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그 길을 헤쳐나가고 있는 모든 구성원들 한 사람마다 지치지 않고 은혜의 힘, 또한 의의 능력으로 날마다 모든 사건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귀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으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또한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아카데미와 세미나를 통해서 구속사 말씀을 통해 구원의 해가, 구원의 때가 세계 곳곳마다 이를 줄로 믿으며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 말씀의 식구들 영육간의 회복과 강건함과 완전한 치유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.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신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의 길을 보며 나아갈 때 하루, 일주일, 한 달, 일 년 모든 시간이 합해서 오직 금 면류관을 향해서 또한 왕 같은 제사장의 그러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으며 이 시간 믿음으로 찬양하시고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. 귀하신 주여,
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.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각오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. 간악한 만위 날 깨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나 내게 늘 주소서.
이 세상 내가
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
우리가 주께로 날마다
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
아멘.
저 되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
우리가 그 풍성한 은혜를 생각하시며 내 주 되신 주를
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하리라.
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신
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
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생각하시며 주 날 사랑하사
날 사랑하사 구하시려
저 십자가 고난을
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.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되오니 이전보다 더욱
큰 영광을 보여주심을 믿으며 큰 영광의 구주
큰 영광의 구주 날 사랑하사 그 풍성한 은혜 더하시고
큰 면류관 쓰고
큰 면류관 쓰고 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.
우리가 믿음의 두 손을 높이 드시고 아멘 할렐루야 찬송하시고 뜨겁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. 아멘 할렐루야, 아멘 할렐루야, 아멘 할렐루야. 사랑과 내가